자, 잠깐 올라갔다 와야겠어요. 멍멍 빨리 와, 멍멍이. 왜 이렇게 느려, 멍멍이. 친구, 오, 역시. 용암 조심해, 멍멍아. 여기 늪지여서 좀 그러게 한데. 전 이제 이거보다는 양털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잠자야 되기 때문에. 나무 같은 거 없나요? 나무 같은 거 없나요? 나무? 아, 저 갖고 있긴 하죠. 여기 두 개 넣어주고요. 이렇게 됐다. 이걸로 상자를 만들겠습니다. 아, 나무가 두 개. 아, 됐다. 여긴 돌멩이 같은 거 넣어야겠죠. 아, 울타리라. 여기는 일단 철 같은 거를 만들어 놓고요. 여기는, 어우, 끊겼다. 사냥 갔다 와야겠어요. 사냥. 철곡갱이 한 개랑 고기. 출발. 사냥 고고싱. 사탕. 어디도 가지 못한. 와, 보세요. 일식인가?
오늘 밤 no no. 저는 열심히 사냥을. 아파. 이건 아니죠. 이건. 아, 님들아, 이건 아니죠. 이건 아니죠. 내 강아지 죽는다. 내 강아지 죽는다. 야, 여기 와. 내 강아지 죽는다. 여기 와. 오, 벌써 아침 됐네요. 그래서 일단 놀아야죠. 어우. 아, 가만히 앉아 있어야지, 내가. 됐다. 누가 저한테 저렇게. 끝났어요. 이제 열심히 사냥이나 하고 다녀야죠. 이 형 한 마리 타고 가자. 용암 좀 퍼내야겠죠. 됐다. 예, 이거는 부숴야겠죠. 일단 이렇게 해서 갑시다. 사냥도 하고, 일단은 고기, 돼지 같은 거 잡아야죠. 됐다. 이제 제 형을 찾아도, 엉망이가 고기 먹자. 고기 같이 먹자. 가자.
친구가 나무 더 캐야 된대요. 얘 좀 BJ가 좀 쉬워졌어요. 때려! 멍멍아 때려! 할 수 있어, 너. 잘했어, 멍멍이. 역시 멍멍이밖에 없는 것 같아. 자, 저저이 잡자. 저저이. 헛! 때려! 빨리 때려. 나 이렇게 어색해. 빨리 때려. 때려. 멍멍이, 빨리 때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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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 말이야. 왜 안 때리지? 힘내라, 힘. 오, 멋진데? 일단 잠깐만 갔다 오자. 여기 떨어지면 캘 거 있나? 떨어져 보자. 오, 깜짝이야. 오, 철이다. 일단 형은 좀 더 찾고. 일단 어떡하자. 엔더맨 소인가? 엔더맨도 잡고 가자. 오, 무슨 소리지? 엔더맨이다. 가만있어, 멍멍이. 어디서 나타날지 몰라, 멍멍이. 엔더맨 어디서 나온지 몰라. 그 조심해야 돼. 저희가 엔더월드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캐. 너니? 앉아. 안 맞네. 너희 형인 줄 알았잖아. 일단 오늘은 농사 지어야겠죠. 혼자서 가문을 캐는 거 역시 무한용암 같은 거 없나봐요. 석탄이나 캐고 다녀야죠. 인챈트 하기 위해서는 레벨도 올려야 돼요. 맞다. 오, 레벨 올라왔다. 15.
이거 나 점프 됐다. 와, 오, 무서워요. 멍멍아 어딨니? 멍멍이가 도망갔어요. 스케, 스케, 스케. 앉아있어. 앉아있어. 미안해, 멍멍아. 됐어, 멍멍아. 내가 미안하는 말로 이거 줄게. 멍멍이는 고기를 먹으면 피가 회복돼요.